하루 종일 지속되는 피로, 의욕 저하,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은 상태. 단순한 피로라고 넘기면 만성 피로 증후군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 해외 학술 데이터에서는 장기적인 스트레스가 면역 기능을 떨어뜨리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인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 국내 직장인의 오십사 퍼센트 이상이 만성 피로 증상을 직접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럴 때 제철 과일 중 딸기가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딸기에는 하루 권장량을 채우는 비타민C가 칠 알만으로도 충분하며 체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또한 붉은 색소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신경세포 손상을 막아주어 눈 피로와 두통, 뇌 피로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전문 용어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세혈관 보호, 안토시아닌이 미세한 혈관벽을 강화해주는 작용입니다. 이는 잦은 두통이나 눈의 침침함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내용이 유익하다면 화면 이 번 클릭해주세요.